명쾌한 인물분석, 품격 있는 방송 48LAB의 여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운에 따라서 약간 달라지긴 하겠지만 누구나 좋은 계절과 방향이 존재합니다. 오늘은 자기만의 좋은 계절과 방향에 대해서도 알아보겠는데요. 어떤 운기가 왔을 때 이렇게 방향을 바꿔주면 굉장히 좋아집니다. 운을 우리가 개운을 한다 그러는데 사실은 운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다만 내가 있는 자리를 바꿔야 되는데요. 그래야만이 약간의 운의 변화는 생기겠죠. 그렇지만 운이 완전히 바뀌지 않지만 조금 편하게 넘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의 방향과 계절을 알면 살아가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모두들 마스크를 하기 때문에 그 입의 형상을 잘 보지를 못합니다. 특히 입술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입술 주변 색이 안 좋을 때는 그 사람의 소화기관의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소화가 안 될 때 입술 주변의 색이 좋지 않습니다.
네네.
자, 우리가 입술을 나눌 때 윗입술이 양인가요? 아래입술이 양인가요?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됩니다.
네.
그럼 1번, 우리가 입술을 볼 때 윗입술이 양적인 기운인가요?
1번.
아래 받치고 있는 아래입술이 음적인 기운, 양적인 기운인가요?
우리 항상 보면은 양이 있고 음이 있는데 윗입술이 양이면 1번, 아랫입술이 양의 기운에 해당된다면 2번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은 왜 중요하냐면 아래입술이 더 나왔냐 윗입술이 더 나왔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한 평가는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윗입술이 양인지 아래입술이 양인지를 분명히 알고 넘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답 좀 주십시오.
윗입술이 나오는지 아랫입술이 나오는지 보려면 사실 그 사람의 옆모습을 보면 정확하게 알 수 있거든요. 물론 앞에서도 보이기도 합니다. 안철수 씨는 아랫입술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많이 나왔죠.
예.
네. 반야성 선생님이 아래입술을 이제 양으로 보셨네요. 네. 장성현 선생님도 아래입술, 그 다음에 부처 선생님도 아래입술, 테리스 선생님도 아래입술, 한남순 선생님은 윗입술이 양적인 입술이라고 하셨습니다. 캔맘 루네 선생님은 윗입술이 양적인 입술이라고 양이라고 했습니다. 추성현 선생님이 윗입술이 양이라고 그랬습니다. 백민선 선생님 두 가지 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요. 네, 잘 몰라요. 남영 선생님은 윗입술이 양적인 기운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답을 내리기 전에 일단 입술의 형태가 어떤 것이 좋은지 짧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술은 일단 도톰해야 됩니다.
입술이 도톰해야 복이 많고 그만큼 에너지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입술이 약간 튀어나오면서 뾰족한 게 있는데 그거는 좋지 않습니다. 입술이 뾰족하게 되면, 예, 약간 튀어나온 사람들은 56세, 57세를 조심해야 됩니다.
펭귄처럼요?
그 기간 동안에 돈이 나가든지 어떤 말썽이 드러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입술에 상처가 있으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입술에 상처가 있으면 금전운이 없습니다. 약합니다. 그리고 자녀와의 인연이 박합니다. 입술에 상처가 있으면 자녀와의 인연이 박하다는 것. 입술에 상처가 없게 해야 됩니다. 자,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윗입술이 양적인 기운이고 아랫입술이 음적인 기운입니다. 윗입술이 아주 약간 두꺼워야 좋습니다. 여성은 아랫입술이 약간 두터워야 좋습니다. 여성은 아랫입술이 두꺼워야 좋고 남성은 윗입술이 두꺼워야 약간 좋습니다. 배가 엎어진 형을 자세히 보시면 며칠 전에 서울시장을 양보하신 분이 배가 엎어진 형입니다. 그 입술에 나오듯이 그 입술에서 모든 것이 드러납니다. 배가 뒤집어진 형태가 드러나거든요. 배가 엎어진 형태는 굉장히 나쁜 형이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저런 형태죠. 배가 뒤집어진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가 물 위에 뜬 형이 있습니다. 그건 좋은 형입니다. 이사님 같은 경우에는 아랫입술이 아주 약간 나왔기 때문에 배가 위에 뜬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입술 끝이 위로 올라갈수록 좋습니다.
아, 그래요.
내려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너무 내려가게 되면 배가 뒤집어진 꼴이 되고, 배가 뭡니까? 올라가려면 입술이 올라가면 배가 제대로 선 모양이 되겠습니다. 코와 입만 잘생겨도 그런대로 봐준다라고 합니다. 물론 눈까지 잘생겨야 되겠죠. 윗입술이 너무 길게 되면 아버지와 인연이 없습니다. 윗입술이 너무 길면 아버지의 덕이 없고, 입이 작으면 생명력이 뒤진다는데 생명력보다는 조금 어떤 부분에서는 깡이 약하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입이 적다는 것은 그만큼 소심함을 드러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이분도 소심한가요?
저분요, 실제로 누가 받쳐줘서 그렇지 저 사람 나가면 뭐 하겠습니까?
네.
뭐 하겠어요, 저 사람이. 큰 소리만 쳤지.
그거 있죠. 잘하시는 거. 책상 내려치는 거.
예. 그 턱의 색깔 또는 뺨의 색깔 또는 옆에 색깔들 보면 울룩불룩합니다. 저런 것들은 그만큼 신경질적이고 성질을 많이 냈을 때, 가슴이 안 좋을 때, 심장이 안 좋을 때 저런 현상이 드러나고, 얼굴이 먼저 붉어지는 사람이 항상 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서울시장 후보에 대해서 조금 오늘 최근에 유세한 장면을 한번 좀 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그 전에 서울시장 후보 두 사람에 대해서 좀 인물 분석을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예.
이분은 공약이 쌈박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 분이에요. 나이가 좀 있으시긴 한데 인기인입니다. 인기.
본인이 내가 볼 때는 사주명리학을 적당히 이렇게 버무리면서 이것저것 모아가지고 꼭 뭐 예를 들어서 예언하듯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버무려서. <laughs>
딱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저분 이야기하는 것들을 보면 대략적으로 명리학적으로 따지면서 신강신약으로 보면서 적당히 버물려서 잘 모르니까 이야기하고 있는데 본인이 본인의 운을 알면 왜 나오지?
올해 운이 별로 좋지는 않죠, 이분이.
이분이 별로 좋지 않아요.
네.
좋지 않고 사실은 이 사람이 병화의 자월입니다. 즉 정관격이란 말이에요. 또 큰 돈을 좋아하고 좀 편재를 쓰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원시원한 면도 있단 말이에요. 똑똑하긴 해요. 그렇지만은 상관견관의 형태가 뛰어난단 말이에요. 이 사람 자체가 상관견관이에요.
네, 상관견관입니다.
관을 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불법과 굉장히 연관이 있는 사람이 저렇게 그럴듯하게 뭐같이 해가지고 나오는데 올해 신축이니까 병화의 축월인데 신축이니까 뭐가 들어왔어요? 상관이 또 들어온 겁니다.
상관경 또 들어왔죠. 정관격인데 상관을 보면은 운이 당연히 나쁘죠.
대패죠. 그럼요.
대패입니다, 대패.
대패죠. 근데 지금 3월달은 괜찮아. 3월달은 괜찮은데 예, 4월달은 또 폐가 되는 거예요, 이 사람.
네, 맞습니다. 3월 달은 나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100% 떨어질 걸 알면서 나오는 저런 좀 어리석죠? 뭐랄까요?
이분은 어떻게 보면 그걸 마케팅으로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 마케팅으로 이해하는 건데 본인이 예언자라면 좀 정확하게 찍어내야 되잖아요. 예언자라고. 또 공중부양도 하더만 손 하나 잡고 공중부양 하더만
그 공중부양은 팔에 힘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laughs> 발차기도 그렇고.
좀 뭐랄까요?
이분의 지금 헤어스타일을 보면은 자존심이 엄청 높으신 분인 것 같아요. 머리를 항상 높이 세워.
자존심은 높지만은 저분의 특징을 하나 말씀드리면 시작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재미에서 재미로 끝나는 것.
뻥이고. 아, 맞습니다.
재미에서 재미로 끝나는 사람.
즐겁고 재밌는.
예, 재미에 재미로 끝나고 그 가운데 나는 나야 하는 게 있는 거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즐겁고 재밌고 내가 많은 돈을 추려서 챙기는 이런 분 중에 하나지. 이 사람 재를 쓰는 사람이거든요. 편재. 그러니까 얼마 하면 1억 주겠다, 뭐 돈 주겠다.
맞아요.
그러니까 모든 걸 돈의 이 중심을 잡은 이런 사람 특징이 뭐죠?
그런 공약을 굉장히 많이 하죠.
장사꾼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하는 것들도 보면 인정을 못 받기 때문에 자기를 띄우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죠. 내면을 보면 그렇습니다.
네.
네.
이분이 혹시 뭐 인생 최고의 운은 지나갔나요?
끝났어요.
아, 이미 벌써 지나갔나 봐요.
지나갔어요. 이제 지나갔어요.
아, 여당, 야당 1번, 2번을 봐야 되겠죠?
네.
네, 일단 2번부터 보겠습니다. 2번.
저는 사진을 볼 때는 그 사람이 의지가 얼마나 남아있나, 에너지가 얼마나 남아있나를 봐야 됩니다. 에너지가 또 결국은 끝까지 가야 되는데 눈에 빛이 되게 납니다. 그렇죠. 눈에 힘을 많이 준 상태입니다. 뭔가가 해보겠다는 그런 의지가 굉장히 불타오른다고 보여야겠죠. 그래서 그만큼 또 뭡니까? 눈썹은 안 그랬으니까 됐고 그러지 마라 계속. 그리고 지금 인상을 쓰면서 힘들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눈에 힘이 들어가 있고 어쨌든 긴장 상태다. 그냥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것은 눈썹 앞머리가 약간 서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또 저 사람의 눈빛 자체가 되게 강하게 드러납니다. 네, 그래서 지금 하고자 하는 의지 그런 것들이 매우 강하게 드러난다고 하겠습니다. 안철수 씨의 이제 목을 보면 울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울대가 있으면 어떻죠? 아시는 데가 설명해 주십시오. 처자 처가가 망한다. 처갓집이 망한다. 울대가 있으면 처갓집이 아작낸다. 울대가 있으면 처갓집이 안 된다. 처가가 망한다. 예, 맞습니다. 울대가 저렇게 있으면요, 울대와 있는 사람과 결혼하면 처가가 몰락할 수가 있습니다. 안 됩니다. 그리고 여성의 사주에서 운기가 이렇게 돌아가면 자기 친정이 몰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핵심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이거든요. 운에서, 여성의 운에서, 부인의 운에서 어떤 운이 들어왔을 때 부인인 본인의 친정이 몰락합니다. 갑자기 운이. 그래서 그런 걸 딱딱 찍으면 정확하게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다음에 전문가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인숙 스패너님은 귀신도 도망간다 <laughs> 이렇게 해주셨네요.
예.
<laughs> 네.
예, 이현선생님 맞습니다. 처갓집이 망합니다. 그래서 처갓집이 되는 일도 없습니다.
네. 오세훈 씨하고 안철수 씨하고 사주상 궁합이 어느 정도나 맞나요? 한 50% 정도 되나요? 여기 보니까 기사에 꿀 케미라고 돼 있는데요.
자, 한번 볼게요. 꿀케미인지 뭐 한번 볼게요. 누가 꿀케미래요? 절대 안 맞습니다. 왼수끼리 만난 거예요.
아, 그런가요?
웃지만은 누군가가 내칠 거예요.
서로
웃지만은 내가 오세훈이 내칠 거예요. 왜냐하면 저렇게 안 좋거리는 애는 안 좋거든요. 오세훈과 너무 안 맞습니다. 저건 오세훈이가 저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안철수의 지지자를 끌어안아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하는 것이지. 아이고 좋겠구만.
사실 잠깐은 좋을 수 있어요. 왜냐면 안철수 씨가 굉장히 수동적인이다 보니까 오세훈 씨는 부담이 없을 수는 있겠네요. 이렇게 좀 같이 다니기에는.
부담이 없죠. 띨띨한데 뭐 시키면 시킨 대로 할 것이고 융통성도 없을 텐데 뭘 저거 데리고 다녀.
만만한가요? 아직 안철수의 맛을 아직 못 본 거죠?
철수의 맛을 못 봤어요.
예, 사흘이면은 며칠 안 됐죠?
네. 일단 맛봤으니까 다음에 이제 언제 그거를 그릇을 엎을지는 모르겠어요. 엎을 것 같아요. 저희 여당 후보인 박 후보님 어떻습니까?
박 후보님, 네.
희망적인 것은 이마가 좀 밝아졌다는 것이에요.
이마가 깨끗해요.
밝아졌습니다. 이마가 밝아졌습니다.
네.
다행히. 될 건가 안 될 건가 나오거든요, 실제. 근데 여러분들은 아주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잘 그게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인당 쪽이 될 건가 안 될 건가 나옵니다, 답이. 그리고 얼굴 전체가 깨끗해야 되는데 눈 주변도 깨끗해야 되거든요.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어제보다는 눈에 약간 힘이 들어갔다, 뭐 그래 볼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계속 밀고 나가면 질 이유가 없다, 이길 수 있다, 이긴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박 후보님 힘내세요.
어쨌든
좀 저는 개인적으로 푸른색보다 검은색을 좀 강조해서 눈썹을 좀 더 짙게 그리고 약간 더 짙게 그리고 저 눈썹에 좀 검은 검정색, 저 뭐죠 이거? 속눈썹에 좀 검은색을 해서 눈을 좀 이렇게 강조하게 뚜렷하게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아, 뚜렷하게. 아,
뭔가 힘이 나게 보이고 조금 에너지가 있게 보이고 좀 적극성을 띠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박 후보님께서는 보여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좀 건강하고 또 잘하고 있다는 걸 느낌적으로 그렇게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라이너입니까? 아이라이너를 검은색 좀 발라서 눈이 좀 뭡니까? 흑백이 분명하게 그렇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선명하게 보이게. 네.
오늘은 특별히 이제 저희가 이제 꿈나무잖아요. 아이들이 있으면, 손자나 아이들이 있으면 그 아이들의 다음에 컸을 때 방향성, 즉 외국에 보낼 때 어디로 보낼 것인가, 중국으로 보낼 것인가, 일본인가, 동남아인가, 북쪽 저 스웨덴 쪽인가, 러시아 쪽인가, 미국인가, 유럽인가, 또는 아프리카인가, 아니면 또 호주인가, 이런 방향성이 다 있습니다.
네.
혹시 아이들 사주나 본인이 외국에 갈 때 꼭 필요한 것들, 외국에 어느 방향이 좋을까요? 이런 분들, 또 사업하시는 분들이 나는 어느 쪽에 대리점을 낼까요? 이런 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중요하죠.
예, 꼭 필요하신 분만 사주를 올려주십시오.
네.
제가 그때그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해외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저기 대한민국 내에서도 동서남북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부분도 국내인지 해외인지 말씀해 주시면은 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릴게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참, 저 구독자가 별로 없었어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명리학 수업 질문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말씀드릴게요. 명리학은 기초부터 시작하시는데 온라인으로 수업하기 때문에 내가 시간 편할 때 언제든지 수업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네, 부담 없이 시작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달력은
운세 달력은 이번에 신청하시게 되면은 5월 달 거부터 해서 내년도 4월 달 거까지 1년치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수제저 대표님께서 1인 맞춤으로 달력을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비용은 좀 발생합니다. 이번에는 세 가지 타입이 있고요. 내가 앞으로 인생 지도라고 해서 연운 5년 또는 연운 10년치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쇄해서 탁상용 달력으로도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번에 신청하시게 되면은 네, 직접 네, 탁상용 달력도 1인 맞춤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생년월일시, 음력, 양력, 그리고 남성인지 여성인지 적어주세요. 뒷자리가 핸드폰 번호가 7066인 분, 따님의 방향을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럽이나 미국이 가장 좋습니다. 미국이나 유럽이 좋고요. 지금 현재 운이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운은 그렇게 나쁘지 않고 올해 운이 좋네요. 뭐 걱정하실 건 없겠습니다. 방향은 미국이나 유럽 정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은근히 말을 좀 안 듣는 이런 부분도 있는데요. 좀 잘 달래세요. 잘 삐지니까요. 이 아이가 굉장히 영혼이 자유로운 아이인데 예민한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상관 폐인이라고 해서 이 아이는 굉장히 논리적으로 이야기하고 또 말 같은 걸 잘 하는 아이고 또 인기가 있는 아이 중에 하나죠. 자, 이런 아이들 특징 자체는 어쨌든 제가 볼 때는 동남아가 가장 적절하다 이래 보입니다. 동남아나 또는 중국이나 동남아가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중국어를 가르치든지 동남아 쪽으로 가면 좋습니다. 사모님께 말씀드리지만은 이 아이는 굉장히 존중해 줘야 됩니다. 존중해 줘야 되고 뭐랄까 이 아이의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어떤 트라우마가 있냐면 생각보다 인정을 못 받는 트라우마가 있는데 아이한테 잘못된 것을 절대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이 아이는 스스로가 뭘 잘하고 잘못된 것을 잘 아는 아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아이한테 힘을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전부 다 잘라내고 걷어내는, 다시는 안 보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아이한테 어떤 동기부여나 잘할 수 있는 이런 힘을 주셔야 됩니다. 방향보다 그게 더 중요합니다. 힘을 준다는 것, 이 아이한테. 잘할 수 있다는 이런 굉장히 칭찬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똑똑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동남아 쪽이 가장 좋고요. 네, 그 다음 일본도 나쁘지 않습니다만 동남아, 일본 좋습니다. 호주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분한테 말씀드릴 게 있는데 살아오면서 너무나 많이 참았어요. 이분이. 너무 참고 견디고 어떤 부분에서는 굉장히 뭡니까 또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이런 부분 중에 하나인데 좀 답답하죠. 말도 없고 해서. 그렇지만은 좀 안 됐어요. 어려운 일에도 그냥 참고 견디고 혼자 끙끙 앓는 이런 분 중에 하나입니다. 아, 본인이에요? 레몬 천사? 굉장히 치밀하고 똑똑하고 예리하고 이 계산 틀리는 걸 못 봅니다. 정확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아, 진로 고민 중이시군요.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본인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니까 자긍심을 가지세요.
네.
예. 핵심 파악 능력 대박입니다.
네. 본인이신 것 같아요.
너무 반듯해서 영혼은 자유인데 나는 자유로운데 너무 반듯한 사람입니다. 그렇죠? 너무 반듯한 사람은 내 스스로가 깝깝하게 생각하십니다. 선생님께서는 호주, 동남아 가면 최고입니다. 여행 가실 때 무조건 동남아로 가십시오. 좀 내가 자유로워져야 돼요. 그 돈에 대한 집요한 집착 이런 걸 좀 버리시고요. 지난 40에서 50대 사이에 고생 어마어마하게 했네. 이 아이는 지금 매우 깝깝한 상태입니다. 답답하고 깝깝한 상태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번이 1번이고요. 1번, 그 다음에 2번이 미국이나 유럽입니다.
제가 볼 때는 유럽 쪽으로 보는 게 더 유리합니다. 또 성격도 폭발성이 있어서 확 뒤집어 엎고 자기 기분대로 하는 이런 부분도 있는데 미국으로 보내셔야 됩니다. 미국이나 유럽. 이 아이는 약간 통제가 잘 안 되는 그런 아이 중에 하나인데 고집도 세면서 말을 잘 안 듣습니다. 관심이 필요한 아이입니다. 그렇지만 이 아이는 지금은 이렇지만 한 2, 3년 후부터 갑자기 좋아질 가능성이 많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특히 내년부터라도 금방 좋아질 수 있습니다. 내년, 내후년이 좀 좋아지니까, 그나마 좋아지니까 올해같이 이렇게 조금 말썽을 피우거나 아이가 조금 직업상 자리를 못 잡더라도 이해하시고 그냥 봐주는 입장에 서셔야 됩니다. 그렇죠. 공부를 좀 더 해야 됩니다. 내년, 내후년이면 좋아지거든요. 공부를 좀 더 하셔서 결론을 내야 됩니다.
네.
우선 공부가 우선입니다. 이 친구는요. 네.
네. 올해 같은 경우는 이 아이가 좀 체력이 조금 안 될 가능성도 있는데요. 네. 어쨌든 뭐 내년은 조금
올해도 이 친구가 돈이 없어 공부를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형편,
형편이. 물론 예전 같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좀 돈 때문에 얘가 좀 망설이는 이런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예, 좀 과감하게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현실을 고려해서 약간 좀,
이 사주가 되게 귀한 사주인데요. 운기만 돌아오면 지금 운이 나쁘지 않은데 힘내시고요. 내년 내후년부터 좋아지니까 조금 뒤에서 바라봐 주세요. 공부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들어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동남아 쪽으로 보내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여건이 되면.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내일은 어떻게 1시에 뵙나요?
네, 내일 1시에 뵈야 되겠습니다.
네. 내일 방송은 1시입니다. 내일 1시에 또 뵙겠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